안녕하세요. 후이즈데스크를 사용해주시는 고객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홈페이지 기획을 보다 쉽고 편리하게 하기 위해 화면에 보이는 기획제작 시스템을 통해 홈페이지 기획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메일로 발송해드린 안내문을 확인하시면 기획제작 시스템 주소와 로그인 계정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획제작 시스템의 전체적인 구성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단 제목에는 고객님의 성함 또는 업체명과 아이디, 그리고 서비스 종류가 기재되며 매니저, 개설일, 완료 예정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완료 예정일의 경우 기획이 완료되어 검토가 끝난 후에 약 2주가량으로 일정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좌측 메뉴에는 기획 시스템, 제작 시스템, 관리 메뉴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메뉴의 설명은 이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측을 보시면 홈페이지의 제작 진행 상황 및 제작 일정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프로젝트 요약에는 고객님의 정보가 간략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떻게 홈페이지를 기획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획 시스템에 관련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획 시스템은 총 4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계 기본 정보 입력. 홈페이지 하단에 기재할 내용으로 기본 정보와 추가 정보를 꼼꼼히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트 광고 진행 시 필수 사항이므로 정확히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하신 후에는 상단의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완료 후에는 수정이 어렵사오니 입력 사항을 정확하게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